땅 보이죠? 뒤쪽에 산이 받치고 있는데 이 땅은 정말 특이한 장점이 있습니다. 어떤 장점이 있냐면 여기다 농막 하나 갖다 놓고 뒤에 산이 받치는데, 자, 여기서 바다가 보여요. 이렇게 엄청난 장점을 갖고 있는 땅이죠. 도보로 가서 낚시를 할 수 있는 그런 땅입니다. 그리고 주변에 주택들이 뒤쪽에 있죠. 그래서 좀 이 땅에서 독립된 어, 그런 생활을 할 수 있는 땅입니다. 자, 너무나도 입지 조건이 좋은 매매가 천만 원에 진행하는 매물입니다. 자, 현재 땅은 관리는 안 되고 있죠. 관리는 안 되고 있는데 어, 이렇게 좀 폭이 좁고 이렇게 앞에 수로도 하나 보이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 그냥 농막 하나 갖다 놓고 정리 좀 하고 주변 정리하고 농막 하나 갖다 놓기 좋은 그런 땅입니다. 자, 주변에 이렇게 생겼어요. 자, 여기가 이제 바다가 앞쪽에, 바로 앞쪽에 바다예요. 여기 지금 전체가 이렇게 농경지가 펼쳐지는, 걸어가서 낚싯대를 던질 수 있는 그런 땅입니다. 자, 보이시죠? 전체적으로 정리를 좀 해야 되지만 상당히 입지 조건이 좋고 위치가 좋은 땅입니다. 감사합니다.